자, 계시록 7장 4절부터 나오는 14만 4천 명에 관한 이야기를 오늘과 내일을 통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4만 4천, 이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잘 들어야 돼요. 그 학생들이 그렇잖아요. 학교에서 안 듣다가 엉뚱한 데서 가서 듣고 막 처음 듣는 것처럼 학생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면 그 학생이 잘하게 되어 있습니다. 별도로 다른 돈을 안 줘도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서 이제 말씀을 전하면은 그 말씀을 잘 들어야 되고 그 말씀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진짜는 간단합니다. 진짜는 심플해요. 근데 가짜기 때문에 자꾸 복잡해지고 자꾸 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가짜기 때문에. 자, 여기 14만 4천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이단들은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14만 4천 이 숫자를 항상 이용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 숫자가 써먹기가 좋았다라는 겁니다. 가장 최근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신천지의 이만희라는 사람이 이걸 이제 써먹었는데, 사실은 여러분들 그런 말 있잖아요. 하늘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어디서 배워가지고 들어가지고 그걸 써먹는 거거든요. 그 사람은 원래 앞서 그 유재일이라는 사람, 장막성전, 우리나라 이단의 장막성전 유재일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재열. 그 사람의 이제 장막성전의 신도였습니다. 신도였는데 거기서 또 그걸 이제 들었단 말이에요. 듣고 또 자기 것으로 이제 써먹는 겁니다. 써먹는 거. 그러면은 개량이 되겠지요. 개량. 여러분들 그 창조하고 개발하고는 다른 거죠, 그죠? 창조는 없는 것에서 있는 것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개발은 있던 것에서 또 조금 더 낫게 이제 만들어진 것을 개발이라 하죠. 우리나라에 있는 이단들은 대부분이 다 100%가 뭐냐니까 개발입니다. 개발. 배웠던 것을 가지고 또 내 것을 조금 보태가지고 조금 개량시켜 놓은 것. 그래서 이렇게 더듬어 올라가 보면은 다 동기동창이에요. 우리나라 이단들은 다 동기동창입니다.
여러분 가깝게는 우리 부산에서 가깝게는 누가 있었습니까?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있었죠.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기장에서 신앙촌을 운영을 했죠. 신앙촌. 그러니까 이 박태선이라는 사람도 이 신앙촌을 이제 운영하면서 그 신앙촌 안에 들어와라. 들어오면은 이 14만 4천 명 안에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영생 부활을 얻게 되어진다. 이렇게 이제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러자 정말 많은 사람들, 부산에서 많은 사람들 이 신앙촌에 한 번씩 가봤을 겁니다. 요즘도 신앙촌의 그 흔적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세력은 급속도로 이제 많이 줄었지만은 왜? 죽었으니까. 교주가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이단들의 특징은 또 교주가 죽게 되어지면은 또 급속도로 그 세력이 약화되어지는 것. 그런데 신흥 교주들이 그걸 딱 보고 이제 자신들이 죽더라도 이 이단, 이 구조가 깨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이단을 기업화시키는 형태로 또 탈바꿈을 시켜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등장하는 게 뭐냐니까, 교주를 하나님이라 예수님이라 하고 교주의 부인들을, 여자들을 또 뭐라고 만들어요? 어머니 하나님이라, 이런 식으로 또 개량을 시켜버려요. 앞으로도 끊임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사람들에게, 많은 사람들한테 먹힌단 말이에요. 먹힌단 말이에요. 왜? 그 영적 배후가 사람이 아니라, 사기꾼이 아니라 그 사기꾼과 함께하고 있는 역사는 귀신의 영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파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단순히 보면서 에이, 사기꾼들 이 정도로 그칠 것이 아니라, 쉽게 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상시에 더 말씀 위에 서야 되고 그들 앞에서 아닌 것은 정확하게 아니라고 할 줄 알아야 되고, 그런데 아니라고 할 줄 알아야 되는데 내가 모르니까 아니라고도 말 못하니까 어영부영하다 보니까 문제가 된다라는 거. 하지만 어영부영하는 경우가 생긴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금법 중에서 제일 무서운 금법이 뭡니까? 36개 주행항이라 했잖아요. 그럴 것 같으면 어떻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냥 안 만나고 그냥 돌아서 버리면 돼요. 그런데 어중간하게 자꾸 말을 섞다 보면은 말꼬리에 물리다 보면은 넘어가는 수가 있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이단들이 이걸 써먹었다라는 거예요. 자, 14만 4천의 이 교리 가운데서 1957년도 이 박태선이라는 사람이 신앙촌을 이제 세우면서 그도 이제 주장했던 이제 교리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육체 이제 그 영생입니다. 육체 영생. 안 죽는다라는 거예요. 왜 안 죽느냐? 본인은 이긴 자이기 때문에.
그걸 유재일이도 써먹었고 이만희도 써먹고 있습니다. 본인들은 안 죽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통해서 그런 이제 허락을 받았기 때문에, 이긴 자가 되어졌기 때문에 절대로 죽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이야기를 예를 들면 이만희 같은 경우는 1984년부터 이 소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장막성전에서 이제 배워가지고 나와서 새로운 점포를 새로 연 거예요. 자기는 열고 이제 그걸 그대로 이제 써먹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이 사람이 누구한테 배웠는지 어떻게 했는지 알 리가 없잖아요. 세련되게 가르치면 그 말이 새롭게 들린단 말이에요. 알고 보면 그 소리가 그 소리인데. 자, 그런데 이 육체 이제 영생 같은 경우는 죽지 않게 된다는 말인데, 죽지 않게 된 이긴 자를 통해서 말씀을 받고 듣게 되면은 그 사람도 영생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이제 이 교리 속에 사람들이 이제 갇혀 들어가는 거예요. 다른 곳이 아니라 그곳에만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한번 물어보십시다. 서울에 있는 영락교회에서 예수를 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안 받아요? 어려워요. <laughs> 서울에서 영락교회에서 예수를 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죠. 부산 유엔로교회에서 예수를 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죠. 거제도에 있는 섬에서 예수를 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안 받아요? 받죠. 어디서든지 예수를 주라 정확하게 고백하면 구원은 받아요. 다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 구원 플러스 뭐가 있다 했습니까? 상급이 있는데, 이 땅에 있는 동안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준 교회에서 충성 봉사 전도하다가 하나님께 가게 되면 하나님 앞에서 구원과 더불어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 그런데 칭찬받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러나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되는 건 뭐예요? 구원의 문제예요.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놓고 그 다음에 상급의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신앙생활 할 때 구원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면서 봉사에 대해서 몸으로만 신경 쓰는 분들이 있어요. 아주 위험한 분들이에요. 기초가 되지 않는 분들이 공사 올라가면은 무너집니다. 자, 그런데 이 이만희라는 사람이라든지 이단들은 전형적인 게 뭐냐니까 다른 데는 다 가짜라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들 목사들이 삯꾼이라는 거예요. 오직 자기만 오리지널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이제 그곳으로 갑니다. 그러면서 내세운 숫자가 뭐냐니까 14만 4천입니다. 14만 4천만이 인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이만희가 말한 게 아니고 사실은 1950년대에 박태선이라는 장로도 그 소리를 똑같이 했어요. 똑같이. 그런데 웃기는 건요, 저끼리는 또 서로 가짜래요. 가짜가 가짜 보고 가짜라는 거예요. 왜? 가짜는 가짜를 알아보거든. 여러분, 사기꾼은요, 딱 보면요, 저거 사기꾼이다 압니다. 왜? 지가 사기치고 있으니까 압니다. 그래, 우리 그 성경을 해석할 때, 신천지에서는 성경을 해석할 때 요한계시록 7장 6장을 올 때에요. 이 6장에서 여러분 심판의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일곱 인봉을 하나씩 해제할 때마다 말탄자가 나와서 세상을 심판하고 세상을 저주하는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그때에 실패한 자가 누구냐, 저주받은 자가 누구냐? 이만희는 유재일이랍니다. 유재일 장막성전. 지가 배운 스승한테. 왜? 거기가 가짜가 돼야 지가 또 해먹을 수 있으니까. 해먹을 수 있으니까. 가짜끼리도 웃겨요. 가짜끼리도 웃겨요. 이 유재일이라는 사람이 또 어떤 사람이냐? 유재일의 사위가 누구냐니까 가수 싸이입니다. 싸이. 아시겠어요? 유재일 이단 교주의 사위가 누구냐? 싸이입니다. 싸이. 그래서 어떤 측면에서는 그 사람이 어느 날부터 확 뜨기 시작할 때에 그 배후의 세력이 누구냐라는 이야기도 나올 때도 있었습니다. 어쨌거나 그런 이야기를 놔두더라도 이런 이제 배경들이 우리나라 이단의 이제 배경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천지 이만희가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려왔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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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에서 그걸 이제 배우고 써먹는 하나의 이제 결정체가 하나 툭 튀어나온 거예요. 더 이제 조직화하고 더 세레나 만들고 요렇게 이제 만들어진 자가 이제 그건데, 그래 이 사람들이 영락없이 늘 하는 말이 14만 4천, 14만 4천, 14만 4천이란 말이에요. 자, 요럴 때 이 14만 4천에 대한 이야기가 그러면은 성경적으로 뭘 의미하느냐?
여러분 앞에 계시록에서 이야기할 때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데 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가 있다 했습니까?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가 있고 그 보좌를 둘러싸고 있는 천사가 있고 24장로가 있다. 기억나세요? 기억 안 나면 또 돌아가야 돼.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목사들이 게을러집니다. 왜냐니까 헨소리 또 하고 헨소리 또 해도 교인들은 새로운 소리로 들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목사가 교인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라고 봐요. 자, 그러면은 교인들은 말씀 들을 때 잘 들으셔야 돼. 자, 하늘나라에 그 보좌가 있고 24 장로가 있다 했는데 그때 24장로가 뭘 상징한다 했습니까? 이 땅에서 장로로 죽어서 천국 간 자? 아니죠. 이게 이래 되면 무식한 거예요. 문자 해석이에요. 요한계시록은 문자 해석을 해버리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 요한계시록 자체가 구약의 다니엘서와 함께 묵시문학이라. 묵시. 눈에 보이는 그 글이 아니라 그 글이 의미하는 다른 암시가 있다. 암시. 하나의 암호라는 거예요. 암호. 그래서 보통의 교회 목사님들이 요한계시록을 자주 안 건드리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묵시문학, 암호 같은 것인데 그러면 이 암호 같은 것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그 시대로 돌아가서 그 시대 상황을 비춰봐서 그 시대 때에 그 부류들이 이 단어를 어떤 의미로 사용했느냐라는 것을 찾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 풀이가 쉽지 않습니다. 여기서 또 우리나라 이단의 특징이 뭐냐면은 우리나라 이단들은 특징이 무학입니다. 무학. 학교를 안 다녔어요. 학교를. 배운 게 없는 사람들이에요. 돌아다니다가 주워들인 것을 재주가 많아가지고 그걸 말로 잘 내뱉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단의 특징들이에요. 무학이에요. 무학. 졸업장들이 없어요. 근데 그걸 이제 신비롭게 여긴단 말이에요. 왜? 신비롭게 가야 자신들이 들통이 안 나기 때문에. 자, 요한계시록 시대는 로마 시대가 기독교를 핍박할 시대입니다. 밧모섬에 있는 요한이 그를 통해 가지고 선 밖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의 교인들에게 이제 그 격려의 메시지, 그리고 자신이 받은 환상의 메시지를 보낼 때에 그러면 그 편지를 검열을 한단 말이에요. 검열을 하는데 로마 사람들이 알아듣도록 써놔버리면은 오히려 어려움을 당하니까 믿는 사람만 볼 때에 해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이야기. 그게 이제 요한계시록의 문학입니다. 자, 다시 돌아가서 24장로 할 때 24가 뭐에 대한 플러스 플러스를 했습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딱 알아듣습니다. 12개 더하기 12개가 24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에서 12라는 숫자는 딱 상징이 뭐냐 하면은 구약의 12지파. 그리고 사도 요한이 누굽니까? 예수님의 제자죠. 제자는 신약을 상징한 신약. 제자를 통하여서 모든 교회가 시작 이제 나왔기 때문에. 그럼 12사도. 가룟 유다가 있었지만 가룟 유다 배신을 했지만은 사도행전 1장에 보면은 배신한 사도 가룟 유다, 배신 가룟 유다를 대신해서 마티아를 보선을 시키죠. 굳이 보선을 시키는 이유가 뭐예요? 12라는 숫자가 그만큼 그들에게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신구약을 대표하는 자들을 더하면은 얼마가 되고 24. 그러면 이 24는 뭘 상징하느냐? 구약 시대 때의 하나님의 백성, 신약 시대 때의 교회를 통해서 그 생겨난 하나님의 백성, 이 모든 사람들을 일컫는다. 그래서 특정 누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라 고백한 모든 자들이 장차 가는 곳이 어디다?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늘나라다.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나오는 14만 4천은 또 숫자를 어떻게 계산해야 되느냐? 자, 앞서 나왔던 12, 12 같아요. 근데 12 곱하기 12는 얼마가 돼요? 144. 그리고 성경에서 그런 말이 있죠. 하루가 천년같이 천년이 하루 같다. 천이라는 숫자는 무한대를 말합니다. 무한대. 그래서 144, 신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의 그 무한대, 특정 숫자를 말할 수 없는 그 무한대의 사람들이 14만 4천이 되는 거예요. 천을 곱해놨기 때문에. 이 암호 같은 거예요. 암호. 그래서 그 시대의 문학을 이해를 해야, 기독교 문학을 이해를 해야 요 숫자의 답이 나오는데, 이게 아니면은 다른 걸로 갖다 자꾸 끼워 맞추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신천지는 요걸 이제 써먹는 거예요. 그래서 전국에 12개 지파식으로 이제 지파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기들을 나름대로 성경적으로 이제 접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어떤 함정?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육체 영생을 장담할 수 있느냐? 이만희가 죽을까요? 안 죽을까? 여러분들 1980년대 이만희 얼굴하고 엊그제 얼굴을 한번 보세요. 이만희 영락없이 늙었습니다. 영락없이 늙었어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야, 저 사람 눈깔 봤습니까? 그 신비롭습니다. 별게 다 신비롭다. <laughs> 별게 다 신비롭다. <laughs> 나도 신비롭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이만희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얼마 남지 이제 않았는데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신들의 교리가 깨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 자신을 통해서 배운 자들도 영생을 받았다. 육체 영생을 받았다 했거든요. 그러면 그 소리를 했던 1984년 이후로 그 사람을 따랐던 사람들 중에 죽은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요? 허다하게 죽었겠죠. 그러니까 이 교리 자체가 멀리 내다본 교리가 아니라 당장을 이제 듣기 좋은 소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항상 뒤에 가면은 자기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또 했던 게 뭡니까? 14만 4천 명만 구원받는다 했거든. 영생한다 했거든. 실제로 이것은 진짜 숫자를 말했어요. 저들은. 한 사람 두 사람 카운트를 살렸어요. 신천지가 지금 14만 4천이 넘었을까요? 안 넘었을까? 통계적으로 보면 훨씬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저들이 내놓는 또 말이 뭐냐면은 14만 4천 안에도 양과 염소가 있어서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사기꾼은요, 그랬잖아요. 아까도 말했지만은 진짜는 심플해요. 처음과 끝이 같아요. 말이 같아요. 그런데 사기꾼이 꼭 앞에 말 다르고 뒤에 말 달라요. 내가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라 항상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사귈 때 그런 유의 사람들은 멀리 하세요. 저도 말을 딱 섞다가 자꾸 말이 달라지고 막 이러면은 아, 이분은 깊게 상대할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14만 4천은 이제 종합해보면 뭐가 되는 겁니까? 구약시대의 성도들, 신약시대의 성도들, 그리고 앞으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구원받게 되어질 모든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9절 한번 보세요. 9절. 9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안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14만 4천을 9절에서는 어떻게 표현했냐니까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 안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라 했습니다. 아무도 카운트할 수 없는, 하나 둘 셋 넷 할 수 없는 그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뭐냐? 14만 4천이라는 거예요. 고로 14만 4천은 단순한 숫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채울 하나님의 백성, 그 상징적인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들은 어떤다 했습니까? 14, 다시 마지막으로 4절로 올라가게 되어지면은 그 14만 4천이 4절에 보니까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그러니까 예수님의 인, 도장이 찍힌 사람. 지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짐승의 도장이 있고 다음에 나오겠지만 짐승의 도장은 666이라 하고 또 그게 무슨 의미가 가졌는가 다음에 이야기하도록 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의 또 예수의 인, 예, 전혀 다른 인이죠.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의 그 인을 받은 자, 그 인은 받은 자가 14만 4천이다. 마지막 말씀이에요. 그러면은 14만 4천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는 어떻게 되느냐 라는 거예요. 내가 그 속에 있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계시록 13장 8절을 한번 가보도록 하십시다. 계시록 13장 8절. 13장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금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아멘. 여기 보십시오. 창세 이후로 기록된 자들이라 했죠. 그죠? 지금 신천지가 말하는 그 14만 4천이 아니고 창세 이후로부터 구원받은 자가 이 생명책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이 있다. 이들은 어떤 자가 된다? 짐승에게, 마귀에게 경배하는 자가 된다 라는 것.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크게 두 부류예요. 우리는 세상 보면서 부자다, 가난한 자로 이제 그 사람 나누죠. 건강한 자, 건강하지 않는 자, 이런 식으로 나누죠. 뚱뚱한 자, 빼빼한 자, 이쁜 자, 잘난 자, 이런 식으로 나누죠. 그거 다 의미 없어요. 지금 우리의 안목은 딱 하나로 바꿔야 돼요. 구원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이걸로 사람이 나눠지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됐느냐, 안 됐느냐, 이걸로 끝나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자는 어떻게 된다 했어요? 짐승에게 경배한다. 마지막입니다. 20장 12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20장 12절. 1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져 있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15절 시작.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불못이 어디예요? 지옥을 말하는 거죠. 지옥에 던져지리라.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하나님 앞에 가게 되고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게 되어진다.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의 모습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었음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가족들이 생명책에 기록되었음을 믿으세요? 여러분들 이제 요거는요, 무조건 아멘할 문제는 아니야. 그 입에서 예수를 주라 시인하느냐 안 하느냐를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를 아멘한다는 말은 나는 시인한다는 거거든. 그러면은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한테 물어야 돼요. 가족들한테 물어야 돼요. 예수를 주라 시인하느냐 라는 거. 근데 거기에 머뭇거리고 거기가 뭐한 사람은 빨리 전도하셔야 돼요. 그걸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단들은요, 가짜들은요, 이걸 써먹어요. 너 언제 구원받았니 이러면서 써먹어요. 그런데 진짜인 그리스도인들이 자꾸 이걸 머뭇거리고 대충하고 어찌 되겠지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성경의 이야기는 한결같아요. 한 입을 덮고 자는 자도 한 사람은 구원받고 한 사람은 구원받지 못한다.
기름이 준비된 자들은 구원받고 그러지 못한 자들은 못 받는다. 여러분, 미우나 고우나 가족들 구원해야 되잖아요. 쉽게 생각하지 하지 마세요. 아이고 뭐 지 알아서 하겠지요. 나중에 지옥 가는 모습 보고 그 소리 하시겠습니까? 아니죠. 할 수 있을 때 하셔야 돼요. 그 사람 우리가 인간적인 다른 걸 떠나가지고 구원받아야 될 사람이라 생각하면서 접근하셔야 돼요. 오늘 말씀은 이 14만 4천 누구든지 오라. 그러나 그 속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은 또 누구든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 딱 간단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이 14만 4천 속에 있는 자가 되시고 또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가는 복 있는 사람들만 되시길 바랍니다.